텐트 없이 즐기는 차박 마라닉. 고창에 와서 고창의 특산품인 풍천 장어구이를 먹습니다. 먹어보겠습니다. 이게 복분자 소스랍니다. 그래서 넣고 음. 그리고 고창 선운사에 오면 풍천 장어구이를 꼭 드시기 바랍니다. 깻잎에다 싸서 음. 선운사에서의 아침, 아무도 없는 조용한 산길을 힘차게 달려오릅니다. 너무나 상쾌하고 기분이 좋습니다. 물소리 벗을 삼아, 귀뚜라미 소리 친구 삼아 힘차게 뛰어오릅니다.
지금 이곳은 고창 선운산 낙조대 정상에서 바라본 일출 아침의 모습입니다. 여기는 견치산 개이빨산이라고도 합니다. 정상에 도착했습니다. 아, 바람이 불고 아침에 아주 시원하니 좋습니다. 견치산에서 지금 왔고요. 이제 수리봉을 거쳐서 선운사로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내리막길이어서 속도내서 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제 석상암을 거쳐서 선운사로 가겠습니다.